안녕하세요, 트랩오버랜드입니다. 오늘은 오래 기다리셨던 히치해먹 스탠드가 드디어 입고가 됐습니다. 작년부터 조금씩 계속 개량도 하고 바꾸기도 했었는데 드디어 입고가 됐으니 오늘 한번 언박싱 한번 시작해 볼게요. 가까이 오시면, 자, 개봉을 하시면 이렇게 도매 이렇게 영롱한 자태의 해먹 스탠드가 입고가 됐습니다. 저희 로고가 우선 레이저로 인쇄가 되어 있고요. 빼시면 이렇게 이렇게 디자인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 스티커로 제품 스펙에 대해서 좀 나와 있고요. 최대 하중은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제가 테스트를 해서 아마 백오십 이상이 조금 올라가게 되면은 프레임이 어느 정도 휠 수 있는 여건이 있기 때문에 일 인용 제품이고, 그래서 또 요거를 무게를 꼭 한번 지켜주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바로 히치를 한번 꽂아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치는 미국식 사각 히치 타입에 꽂아 주셔야 되고요. 뒤쪽 보시면 이렇게 살짝 꽂으시면은 구멍에 살살살 밀어주십니다. 그 다음에 동봉된 핀을 꽂아 주시고 반대편에서 이 핀을 꽂아 주셔야 빠지지가 않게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거의 설치는 이제 구십 퍼센트 끝났다 보시고요. 자, 이제 오픈하실 때는 이쪽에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를 한번 당기시고 일 차로, 자, 한번. 요게 이제 의자 모드로 쓸 때는 요 높이, 해먹 모드 쓸 때는 이 높이, 이 단으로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딱 그래서 한쪽 고정해 주시고 반대편도 요 부분 보시, 레버 보시고 당겨 주시고 들어줍니다. 의자 모드, 해먹 모드. 그 다음에 끝부분을 당겨주세요. 쭉. 그 다음에 쭉. 자, 그 다음에 이 끝에 후크를 걸어야 되는데 마지막 이쪽 부분은 뒤집어서 홀더가 앞을 볼 수 있도록 걸어주시면 돼요. 자, 이러면 반은 끝났고 이쪽은 그대로 쭉 빼시고 쭉 빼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자, 설치는 다 끝났습니다. 이제 해먹을 한번 걸어 볼게요. 요건 가까이 그 다이소에서 <laughs> 바로 공수를 해온 해먹입니다. 색깔을 좀 양해해 주시고 한번 걸어 볼게요. 이렇게 쭉 거시고 쭉 펼쳐주세요.
해먹은 기존에 가지고 계신 어떤 해먹도 쓰, 쓰셔도 되니까 뭐 재질, 디자인 이런 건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옆에 걸 수 있는 공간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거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쭉. 제 몸무게가 팔십 킬로그램입니다. 좀 지저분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누우셔가지고 겨울철 같은 경우는 어, 해먹에서 취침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침낭 놓고 어, 주무시면은 사실 뭐 요것도 일종의 차박의 개념이니까 다른 뭐 주차장에서나 이렇게 뒤쪽에서 뭐 약간 조용하게 하룻밤 주무시는 분들은 여기다 해, 겨울철 동계 침낭 하나 해놓고 이렇게 주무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위에 모기장이 설치 있는, 설치되어 있는 그런 해먹도 있으니까 여름철에도 사용하셔도 되고, 그 장소에 뭐 딱히 구애받지가 않게 쓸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뭐 간단하게 아이들 태워가지고 같이 놀아도 되고, 다만 요거는 일 인용입니다. 이 인용은 안 되기 때문에 무게를 조금 체크를 하셔가지고 재미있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는 의자 모드로 한번 조절해 볼게요. 각도를 살짝 높이 올리셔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약간 좀 올라갔죠, 각도가. 이렇게 해서 의자 모드로 주시고 이렇게 앉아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뭐 원하는 뭐 해먹이냐 의자냐 해서 편안한 하는 높이에 맞춰가지고 재미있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재밌는 히치해먹 스탠드였습니다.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aby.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자, 이제 접는 거 바로 한번 갈게요. 접는 건 동일하게 해먹 빼주시고 빼주시고 그 다음에 동일하게 아까 이쪽 방향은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딱 뒤집어 주시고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 레버를 당겨 주셔서 이렇게 쭉 꽂아 주시고, 반대편도 하나, 둘, 그 다음에 요 레버 당겨주시고 쭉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평상시 다니실 때 이 뒤쪽에 번호판이 가리면 안 되기 때문에 불법입니다. 그래서 탈거를 하시고 별도로 보관해 주셔야지, 외부의 재질이 또 스틸 재질이기 때문에 이런 녹이라든지 내구성 관련해서 또 연관이 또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별도로 보관해서 깨끗하게 어, 따로 가지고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